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reading.
안녕하세요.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입니다. 현재 에티오피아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이십 명 미만으로 확산 초기 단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시간으로 어제 오후 다섯 시 매우 시의적절하게 에티오피아 아비 총리가 대한민국 문재인 대통령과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관련하여 통화를 십칠 분간 하였고, 현재 에티오피아도 심각한 경제적 타격을 많이 받고 많은 아프리카에도 문재인 대통령과 같은 경험과 글로벌 리더십이 필요하고 저희 형제 같은 대통령 코로나 십구에 대한 반응을 보고 자부심을 느꼈다라는 내용을 얘기하였고요. 이에 문재인 대통령은 한국도 적극적으로 동참하면서 협력해 나가겠다라는 말로 에티오피아를 적극 협조하겠다라는 내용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에티오피아는 한국에게 있어서 단순한 아프리카 중 한 나라, 나라로서의 의미가 아닌 대한민국이 한국 전쟁으로 어려운 시기에 아프리카 국가에서는 유일하게 전투병으로 육천삼십칠 명이나 파병한 정말 말로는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감사한 나라입니다. 현재 아비 총리 공식 트위터에도 해당 내용이 문재인 대통령과 통화했다라는 내용이 올라온 상태이고, 이에 따라 현재 에티오피아 사람들의 반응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에티오피아 정부가 정확하게 필요로 하는 의료 물자 목록을 확보하게 되었고요. 혹시 대한민국 정부 관계자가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에티오피아 물자 지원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대한민국은 에티오피아를 돕기에 가장 완벽한 나라입니다. 우리는 한국 전쟁 때부터 쌓아온 오래된 관계가 있어요. 엄청난 양의 검사, 그게 한국이 하고 있는 일입니다. 독일도 마찬가지로 한국의 모델을 따라하고 있어요. 지금이 바로 한국으로부터 더 많은 키트를 지원받을 시기입니다. 총리님 정말 잘하셨습니다. 현재 나는 한국에 거주하고 있고 한국의 시스템이 얼마나 성공적인지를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행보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한국으로부터 잘 그리고 성공적으로 코로나 케이스를 배우기 바랍니다. 총리님 정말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내기 위해서 한국과 친선 국가들이 협력하는 모습에 정말 감사함을 느낍니다. 한국으로부터 꼭 코까지 덮을 수 있는 마스크를 받을 수 있도록 요청해 주세요. 마스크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강하게 마음 먹어야 해요. 그리고 정말 한국으로부터 감사함을 느낍니다. 이처럼 현재 에티오피아에서도 대한민국의 강력한 그리고 완벽한 시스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상황이며 한국으로부터의 도움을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표시되고 있는 필요 물품 리스트는 에티오피아 총리 공식 트위터 계정에 확보된 목록으로 대한민국 정부 관계자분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현재 에티오피아 내 마스크 부족 사태가 심각합니다. 마스크를 쓰고 싶어도 구매할 길이 없어 쓰지를 못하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 진단키트도 진단키트지만 마스크를 대한민국 정부에서 지금 시점에 빠르게 지원해 줄 수 있다면 에티오피아 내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과 동시에 대한민국 국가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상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